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7월 18일 5시 23분 정도 됐는데, 제가 오늘은 아침 일찍 시골을 좀 다녔는데, 부모님한테 효도를 한다, 뭐 그냥 자식된 도리를 한다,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인데, 그 도리를 하는 것도 힘들고 효도를 하는 것도 힘든데 마음이 없으면은 더 힘든 그런 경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제가 국도 4차선에서 이 껑이 까투리를 하죠. 암껑을, 숫껑은 장깨라 하나 먹었는데, 암껑 까투리가 새끼 한 마리를 들고 4차선을 무단횡단을 했어요. 차가 막 달려오는데 저는 거기 처음에 먼 데서 뭐가 움직이 저기 뭘까 이렇게 생각하고 저쪽으로 천천히 속도를 낮췄는데, 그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미가 차를 막았었다 하는 거. 야, 동물이 저 껑도 저렇게 자식에 대한 사랑이 있나, 그 생각이 들면 좀 흐뭇하면서 뭔가 좀 저도 이 효도를 똑바로 하고 있는지 없는지 다시 생각해 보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 레키스틱 세 가지입니다. mvc 네이비 레이디는 기본 스틱 중에 최상급으로 이 가성비가 제일 좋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할 거는 mvc 네이비 골드라벨 AS 하는 건데, AS 하는 거는 완충장치가 있는 거고, 그 다음 mct 12 하는 거는 손잡이 부분이 분리가 돼서 산악 마라톤이나 마사이 워킹 뭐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나오는 건데, 그 세 가지로 오늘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할 거는 mvc 네이비입니다. mvc 네이비는 남성용으로 나오고 110에서 130으로 나오는데, 레이디는 여성용으로 나오고 하는데, 이것도 여성용도 사진을 첨부하도록 고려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구성은 항상 스틱 두 개 한 세트와 여기에 스틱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있고, 이건 완충장치가 없이 제일 좋은 제품으로 제가 추천을 할 수 있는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할인 행사도 제일 많이 걸렸고, 이렇게 항상 여기는 묶은 클립으로, 이 클립으로 두 개를 이렇게 고정시켜 놨네. 보관할 때 이렇게 보관해라 이런 식으로 해놨는 건데, 자, 이렇게 보면은 Z폴은 다 똑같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Z폴은 다 똑같고, 요 길이는 40cm고 무게는 249g입니다. 여기 Z폴은요, 지금 사용하는 방법도 다 똑같은데 MCT 12는 좀 다르니까 그래. 락 방식이 좀 다릅니다. 이렇게 하면 Z가 되고, 당기면은 딸까닥 소리와 함께 CLD 시스템 툭 튀어 올라오죠. 이 부분이 해체는 이렇게 하고, 결합은 딸까닥. 요 길이가 110cm, 최장으로 폈을 때는 요렇게 스피드 락 레버를 열고 쭉 당기면 130cm까지 나옵니다. 110에서 130cm, 20cm 공간을 내 몸에 맞게 락 레버를 잠그면 되고, 결합 해체는 요 버튼입니다. 해체, 결합, 간단하죠. 요거는 택 가격은 34만원에 측정되어 있고, 레키 본사 정책 자체가 할인 행사가 제일 많이 걸려가 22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희 스틱코리아 물론 변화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은 다시 나옵니다. 자, 요거 피놓고, 그 다음에는 맨 골드라벨입니다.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골드라벨. 골드라벨은 이렇게 똑같은 골드라벨은 네이비와 똑같은데 촉 부분에 완충장치가 더 들어있고, 이렇게 스틱 두 개 한 세트와 여불 촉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 고무마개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걸 따로 살 때는 금액이 이게 3만원인가 뭐 4만원인가 이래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이것도 뭐 만 몇천 원인가 이래 하던데, 자, 요거는 이렇게 하고요. 스틱 케이스는 똑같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결합되어 있고 똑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다른 점은 mvc 네이비는 100% 카본으로 나오고, 골드라벨 AS 하는 이 제품은 똑같은 결합 방식인데 맨 하단 이 부분에 완충장치가 있으면서 이 부분에 여기 요 회색 부분이 조금씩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요 완충장치가 있으면서 맨 하단을 알루미늄대로 해놨습니다. 요거는 무게가 얼마나 가냐면 접은 길이는 40cm가 똑같고 252g, 240g, 252g. 요거와 요거의 차이는 다 똑같은데 요 하단대가 카본이랑 알루미늄이랑 돼 있고 완충장치가 여기에 접목되어 있다 하는 거. 그리고 초기 여분으로 두 개, 공막에 두 개가 들어있다 하는 거기 다릅니다. 가격은 39만원, 39만원으로 돼 가지고 회사 정책 실판매가는 26만 9천원에 판매하라고 나온 제품입니다. 이건 남성용으로 나오고 여성용은 화이트로 나옵니다. 남성용과 여성용의 차이는 남성용은 110에서 130으로 길이가 조정이 되고 여성용은 100에서 120으로 조정된다 하는 길이에서 차이가 나고 길이가 10cm가 적은 만큼 무게가 19g이 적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최상위급 MCT 12입니다. MCT 12는 이렇게 돼가 그립이 해체가 될 수 있다 하는 거. 똑같이 이렇게 두 개 한 세트로 들어있고 스틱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있다 하는 거. 전체적으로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자, 피는 방법도 다 똑같고, 근데 요거는 이제 시스템이 스피드 락 레버를 넣은 상태로 쭉 당기면은 여기에 락이 걸리는 겁니다. 여기 락이 걸려가 있고 한 번 더 당기면 해체가 되는 거. 요 두 가지는 버튼이 올라왔지만은 요거는 한 번 당기면 결합, 한 번 더 당기면 해체. 결합된 상태로 길이 조정은 스피드 락 레버로 이렇게 하는 거고, 요거는 무게가 200g 아주 가볍게 나왔다 하는 거고, 그립에서 여기 이제 차이가 있는 긴데 요 지금 두 가지 제품은 그립이 결합형이고 완전 결합형이고, 요거는 분리형으로 되어 있죠. 손 넣는 방법부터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 오른쪽이라 하는 게 손이 이렇게 들어가서 찍찍이라 하죠. 이걸 띈 상태로 쭉 들어가서 이렇게 당기면은 결합이 되는 형태고, 자, 이렇게 그냥 다 들고 다니면은 자동적으로 여기 끈이 결합되어 있는 상태인데, 해체하는 방법은 헤드 부분을 보면 이렇게 눌리면은 살짝 벌어지면서 이렇게 딱 튀어나오도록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보면 조금 변화가 이렇게 눌릴 때 잘 보이는 방법, 미세하게 여기가 이 부분이 움직이죠. 요 끈이 여기로 들어간다. 어떤 분은 요 끈이 가느니까 떨어지지 않느냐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허술하게 제작되지는 않았습니다. 튼튼하게 제작되어 있는데, 이건 해체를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물체를 잡을 때 이렇게 잡고, 요런 제품들은 물체를 잡을 때 어떻게 잡느냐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잡은 상태로 그냥 이렇게 놓으면 밑으로 늘지게 되죠. 그럼 이렇게 물체를 잡게 되는데, 요거는 해체를 하는 건 버튼을 이렇게 눌렸을 때 이렇게 완전 빠져나가 반장갑처럼 보이는데 맹 비슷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반장갑처럼 해체가 되는 형태고, 요거는 해체는 안 되고 이렇게 달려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게 틀리는데, 야는 가격이 얼마냐? 택 가격은 39만원이고 회사 권장 실판매가 인터넷 검색가는 31만 2천원에 판매하라고 한 제품입니다. 저희 스틱코리아 판매는 단가는 거기서 조금의 변화가 있습니다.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자, 다시 mvc 네이비 남성용, 여성용은 mvc 레이디 249g, 110에서 130, 골드라벨 AS mvc AS 골드라벨 252g, 110에서 130, 여성용은 화이트, mct 12 200g, 올카본 110에서 130cm입니다.
구매 문의는 여기 스틱코리아로 주시면 되고, 요 세 가지 모델이 남녀 구분이 되어 있다 하는 거. 요거는 여성용이 따로 나오고, 여성용은 그린색인가 뭐 그런 식으로 나오고, 요거는 골드라벨은 화이트와 네이비, 네이비와 레이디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도 다 제시되어 있으니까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올린 영상들이 여러 가지가 지금 나열되어 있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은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한 주도 효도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희 스틱코리아 큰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